오, 사, 삼, 이, 일.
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꼬미는 팬밀크.
꼬미도 밀크. 앉아, 꼬미 앉아. 이 앉은 거 하나 찍어주세요.
이거.
자, 앉아, 꼬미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또 줘. 내려갈래? 내려갈래? 내려갈래?
유진아.
안녕하세요.
야, 그 니 개가?
네.
니 강아지가?
네.
안녕하세요.
아내가 너 집에 가니 막 개가 막 짖더라고. 야구나.
아,
야. 그래, 그래. 지호야.
들어왔네, 들어왔네.
이쪽?
유진아, 지호야, 손 들어봐.
아, 애기네요.
이게 인생 꼬미 봐봐, 이거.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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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꼬미도 불러.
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보면 지난 한 해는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 순서가 있는데 예배는 순서를 향론에 먼저 유진아.
해가 너무 밝아.
어.
응, 왜?
순서. 자, 세배.
유진이가 해봐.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연우.
바이.
바이. 바이.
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신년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꼬미 새해 맞았어요.
이거?
새해 맞았어요.
손 왜 그러고 있어요?
우리 꼬미
손 왜 그러고 있어요, 꼬미?
새해 맞이했어요. 우리
<laughs> 왜, 왜 급하게 치워? 나도 볼래.
어, 진짜. 씻을 뻔했어. 내 사진이잖아. 내 얼굴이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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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엄마 몰래 봐?
이 사진 예쁜데. 이게 언제 찍은 거냐면 이천십오 년 팔월 유월 팔일 결혼기념일 날.
왜 울고 있니?
그렇게 울었단다. 아, 너 똥 싸고 있는 거야?
어?
똥 쌀 때
울고 있는 거야.
그런가?
왜 놀려?
아니야, 원래 똥 싸고 있는 건데. 이천팔 년 유월 팔일. 결혼기념일 사진이 다 어디, 어디 있을 텐데.
이천, 이천이 년 처음으로 할로윈 파티 갔어요? 뉴욕에, 뉴욕에서 살 때 학교 앞에서 엄마 기다리는 중. 머리 너무 징그럽지 않아, 이거?
이거 바하마 가서 했을 텐데.
그니까. <laughs> 완전 까불이 같아.
음. 이때 왜 우리는 예일대학 다니지 않았는데 예일 옷을 이렇게 입었을까?
몰라?
귀여워. 그만하긴 먹겠니?
뭐라고?
너 내 귀걸이 만지는 순간 너랑 나랑 이별이야. 이별. 너 귀걸이, 귀걸이 만지는 순간 엄마 지금 귀. 귀. 아빠다, 아빠다. 아빠, 너 내 귀걸이 만지는 순간 이별이라고 했다. 이별하고 싶니?
응, 응.
왔어?
이꼬미.
자, 초코 좋아하는 아가씨.
앞접시 필요 없지?
어?
수연이네 집?
응.
고향. 어머, 조금씩만 먹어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응.
김치만두야?
응.
만두가 제일 맛있어.
이거 삶아서 냉동시켰다가 만둣국 끓여서 밥 말아 먹으면 할머니는 좋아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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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옛날에 하일천이 할머, 할머니 친정 엄마지.
응.
아, 이 김치만두를 하셨어.
응.
그래서 맨날 그거를 얻어먹다가 할머니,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내 집에 갔더니 개성만두를 먹는 거야.
응. 계속 만두는 달라?
개성만두는 하얀 만두지.
아, 아내가?
그렇지.
속이?
응, 숙주나물 넣은 만두지.
고,
보통 그냥.
응,
고기 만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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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걸 맨 처음에는 맛없어서 못 먹었어.
응.
근데 그거만 먹다가 이 할머니 만두 생각이 나는 거야.
응.
근데 왜 그 맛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 내가 하는 거.
<laughs>
팔이 너무 아파서. <laughs>
엄마한테 해달라 해.
그러니까 내가 하면 되겠구만.
팔이 너무 아파서
다진 걸 사면 안 돼?
다진 거는 내가 찝찝해서 안 사. 그게 저기야. 힘줄이 있더만.
음.
그래가지고.
와, 얘가 더 예쁘네.
아, 왜 터뜨려? 왜 터뜨려? 여기 또 터, 또 여기 터졌잖아, 여기. 빼봐.
간을 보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니까 버킷리스트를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원래 막 이런 목표 세우고 버킷리스트 작성하고 이런 성격이 아닌데 항상 일월 일일은 뭔가 새로운 다짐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뭐 그냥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제가 막 다이어리 꾸미기 이런 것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뭐 예쁜, 예뻐야 되는 게 아니니까 버킷리스트. 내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 해볼게요. 이공이일. 마음에 안 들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번. 항상 그렇듯 새해 시작에는 전 항상 다이어트를 다짐을 해요. 다이어트. 몇 킬로 뺄까? <laughs> 내가 빼고 싶다고 빠, 빠지는 건 아니지만 사 킬로그램? 마이너스 사 킬로그램. 다이어트 꼭 하겠어요. 운동을 하든 뭘 하든. 이 번. 아, 이거 나의 꼭 그건데. 유튜브 구독자? 음, 올해는 육천 명? 가능할까요? 삼 번. 영상? 영상을 뭐 몇 개를 찍을 수 있을까, 올해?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올리기. 이거는 버킷리스트가 아니라 그냥 나의 새해 다짐인데. 아, 사 번 독서. 좀 책을 읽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옛날에는 책을 진짜 자주 읽었는데 대학 와서는 책을 진짜 읽, 읽을 시간도 없고 시간이 없다기보다는 제가 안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독서. 한 달에 한 권, 한 달에 한 권이라도. 그리고 오 번. 운동. 이건 코로나가 끝나야 뭘 하고 싶냐면 여름에 수영을 다시 배우고 싶고 폴댄스. 원래 겨울에 폴댄스를 배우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이렇게 되는 바람에 좀 찝찝해서 등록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한, 원래 하던 필라테스. 운동 꾸준히 하기. 건강인 한 사람이 될 거예요. 뭔가 <laughs> 목표만 보면 이렇게 가슴이 웅장해지는. 육 번. 이거는 제가 춤을 배우고 싶어요. 춤 배우기. 그 친구랑 맨날 방학 때마다 춤을 배우자고 해, 하는데 맨날 막 귀찮고 이래가지고 안 하게 돼. 춤 배우기. 벌써 현실 가능하지 않은 다이어트, 유튜브 구독자 육천 명, 영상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올리기, 독서 한 달에 한 권, 운동, 수영, 폴댄스, 필라테스, 춤 배우기. 과연 내가 이 중에 하는 게 뭐가 있을까? 일단 그냥 다 막 쓰는 거죠. 칠 번.
막상 이렇게 뭐 하려고 그러면 뭐가 없지 왜? 올해 뭐 하고 싶냐 나. 아, 아, 카메라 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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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 그걸 꼭 해보고 싶었어요. 계절마다 스냅 사진 찍기. 카메라는 이 카메라도 좋긴 한데 마이크도 연결할 수 있고 이런 좀 더 좋은 카메라를 사보고 싶어서. 그 다음에 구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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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키장. 스키장 가기. 원래 음악하면 스키장을 잘 안 가게 되거든요. 손 다칠까봐. 근데 뭐 이번엔 코로나 때문에 못 갔고 어차피 올해 겨울에는, 이번이 아니구나. 뭐 어쨌든 올해 겨울에는 스키장을 가, 갈 수 있었으면. 아홉 개까지 했는데 그래도 열 개는 채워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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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거 운전. 운전 좀 하기. 면허 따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전 면허가 있기 때문에. 면허가 있는데 연수도 심지어 여러 번 받았는데 무서워서 안 하다 보니까 다시 완전 말짱 도루묵이 됐어요. 그래서 원래 이번 겨울에 연수를 한 번 더 하기로 했는데 좀 귀찮고 무서워가지고. 근데 나 이제 스물두 살이니까 운전 좀 하기. 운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 운전. 열 개면 되겠죠? 원래 이렇게 뭘 이렇게 많이 하려고 그러면 안 돼. 다이어트 사 킬로그램. 이게 제일 어렵다. 일단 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매일 스쿼트 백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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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십일 번. 다리 일자로 찢기. 이게 진짜 제, 제 진짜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그런 목표인데, 사실 뭐 저는 막 꿈이나 목표가 이렇게 거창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그런 꿈을 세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막 사람들이 너 꿈이 뭐야? 이렇게 하면 음, 어쩔 땐 저는 꿈이 없을 때도 있잖아요. 목표가 뭐야? 이러면 없는데 뭔가 내가 목표가 없으면은 막 좀 잘못한 사람 같고 그런 거예요. 뭐 또 사실 목표가 없을 수도 있잖아. 내 목표는 오늘 잘 일어나서 잘 자고 내일 잘 일어나서 잘 자는 거가 제 목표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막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막 나는 물론 그것도 너무 좋, 그런 꿈도 당연히 멋있고 좋지만 그런 거에 너무 부담 갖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목표가 사실 목표를 엄청 이런 소소한 걸로 잡아요. 막 다리 찢기에 성공하기?
<laughs> 이게 진짜 뭐 별 내용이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음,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냥 매일매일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서 이렇게 쭉 다리 쭉 펴고 이렇게 해가지고 배가 이렇게 닿는 거. 그게 제 꿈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년 동안 스트레칭을 계속하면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거랑 그 다리 옆으로 일자로 찍는 거. 나는 그거 두 개만 하면 아무, 아무 소원이 없겠어. 어, 너무 완벽한, 완벽한 목표인데? 어, 끝났어요. 어, 이 정도는 훌, 훌륭한데? 여러분, 이것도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인데 거창한 목표와 <laughs> 거창한 꿈과 대단한 목표가 없다 한들 그게 그렇게 나쁜 게 아니에요. 뭐 어른들이나 선생님들이 뭐, 아, 그래서 이제 뭐 꿈이 뭐야? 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뭐 아니면 그래서 뭐 궁극적인 너의 목표를 뭐 진로 목표를 말해봐. 이렇게 말하시는데 아, 이렇게 살라는 게 아니에요. 저의 얘기를 하-, 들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없어요. 진짜 진짜 없어요. 올해 목표? 한다 해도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이런, 이것도 엄청 대단한 거 아니에요? 굳이 인생을 사는데 목표가 없어도 아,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나쁜 어른인가? 아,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이 확실한 생각을 안 해봐서 그런지. 근데 저는 생각을 막 목표를 세우려고 생각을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제 성격상 그렇게 하나하나 계획을 세우면 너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제 항상 제 목표는 그냥 내일 잘 일어나서 내일 일정 잘 소화하기. 앞에 그냥 눈앞에 있는 실기시험 잘 보기. 이런 거예요. 아직은. 제가 어려서 그런가? 요? <laughs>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이 되고 또 뭐 된 지 오늘 하루밖에 안 됐지만 항상 해가 바뀔 때 고민을 해요. 올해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 난 온-, 올해 얼마나 열정맨이 돼서 막 이루고 싶은 게 뭔가 생각을 해보면 없어요. 그 대신 그때그때 있겠죠? 당장 다음 달에 있는 콩쿠르를 잘 하기가 내 그 해의 목표일 수도 있고 저처럼 거창한 목표가 없어도 이런 사소한 목표들을 잡으면 그걸 하나하나 달성할 때 성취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다이어트 사 킬로그램 와, 사 킬로그램 뺄 수 있을까? 나 태어나서 사 킬로그램 빼본 거 처음인데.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게 학기 시작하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노력, 노력. 이건 다 노력하는 거잖아요. 꼭 하, 되지 않아도. 독서. 이거 독서는 진짜 나 오늘부터 독서할 거야. 나 지금 당장 책 읽을 거고, 운동 지금 당장, 당장 카메라 끄고 당장 스쿼트 백 개 할 거고. 그래서 저의 이천이십일 년 목표는 실천을 하자예요. 실천을 하자. 맨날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하자. 운전도 해야지 생각만 하지 말고 당장 내일 엄마한테 나 차를 운전하겠어 이렇게 말하고 당장 지금 나가서 당장 스쿼트를 하고, 알겠죠? 당장 책을 읽고. 얼마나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 년보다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삶을 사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스물두 살이 되었고, 하지만 아직 어른이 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그냥 애처럼 살 거예요. 또 망나니 같은 발언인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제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더 표현하고 감사함을 느끼는 만큼 베풀고 보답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는 제 분수에 맞지 않게 과분한 사랑을 받-, 받으면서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엄마 아빠한테도 그렇고 친구들한테도, 그리고 이렇게 심지어 저를 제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모르는 분들도 저를 엄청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데 이게 얼마나 행운이고 복인지 저는 너무 알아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베풀 수 있을지, 어떻게 돌려드릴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그런 것들을 좀 나눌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을 해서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나요? 아니야. 좀 이따 전 독서를 할 거니까 독서하는 거 꼭 카메라로 찍을게요. 어, 미리 하는 엔딩 멘트. 이천이십일 년도 너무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고, 진짜 새해 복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 어, 사랑으로 가득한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올해도 저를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도 자주 만나자고요. 바이. 바이. 끝난 거 아니에요. 전 지금 당장 스쿼트를 하고 독서를 하고 올 거니까. 안녕.